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공지능, 가상화폐, 데이터 센터, 자율주행, 메타버스, 머신러닝을 포함해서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분야라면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기업 엔비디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엔비디아가 사 차 산업혁명의 각종 분야 곳곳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회사의 성장 과정과 주식에 대한 내용 외에도 엔비디아의 핵심 가치라 할 수 있는 지피유 칩은 무엇이고 씨피유랑 어떻게 다르며 이것이 왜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으로 떠오르게 된 것인지, 이 지피유를 통해서 그래서 엔비디아라는 회사는 돈은 어디서 어떻게 벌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까지 우리가 엔비디아라는 기업에 대해 막연하게 알고 있던 것들을 역사적, 기술적, 그리고 투자적 관점에서 제대로 한번 알아보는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에이엠디 출신 대만계 미국인인 젠슨 황, 선 마이크로시스템스 출신의 크리스 말라차우스키, 그리고 커티스 프리엠에 의해 설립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 미국 컴퓨터 시장은 이제 막 개인용 컴퓨터가 보급되던 시기였는데요. 이 당시의 배경을 잠깐 설명하고 넘어가 볼게요. 당시 컴퓨터는 대부분 사무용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었고, 컴퓨터의 뇌라고 할 수 있는 이 씨피유 시장은 이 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인텔 그리고 에이엠디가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엔비디아의 새 창업자들은 씨피유가 커버하지 못하는 영역, 차세대 컴퓨팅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컴퓨터가 사무용 기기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게임, 동영상 등 다양한 멀티미디어를 즐길 수 있는 기기로 발전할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중에 특히 게임 시장에 큰 기회가 있을 것으로 생각했는데요. 젠슨 황은 고등학교 시절부터 비디오 게임이 자기 인생의 일부였다고 말할 정도로 게임 광이었던 사람이다 보니 에이엠디에서 개발자로 근무하면서 그 당시 수준의 그래픽 처리 장치로는 높은 그래픽 퀄리티의 게임을 구현할 수 없는 한계를 아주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자, 여튼 그래서 젠슨 황은 다른 두 창업자들과 함께 직접 고품질의 그래픽 처리 장치를 만들기로 하고 천구백구십삼 년 세 사람은 단돈 사만 불에 지금의 엔비디아를 설립하게 되고요. 사업 초기에는 세콰이어 캐피탈 등의 벤처 캐피탈들로부터 이천만 불을 투자받아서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여담으로 회사 설립 당시에 이름을 Next Version을 의미하는 엔브이로 지었는데요. 이후 질투를 의미하는 라틴어 인비디아를 참고해서 지금의 엔비디아라는 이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설립 이 년 후인 천구백구십오 년 엔비디아는 첫 제품인 그래픽 칩셋 엔브이원을 출시하는데요. 엔브이원은 투디와 쓰리디 그래픽 그리고 음성까지 처리할 수 있어서 성능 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뛰어난 성능에도 불구하고 당시 게임 산업 자체가 아직 그렇게 성장하지 않은 상태에다가 칩 가격이 너무 비싸고 독자적인 기술을 사용했기 때문에 호환성까지도 떨어져서 엔비원은 흥행에 실패하게 되고요. 회사는 여기서 망할 뻔합니다. 지난번 애플 소개 영상에서도 다뤘던 내용이랑 좀 비슷하죠. 어, 애플이 천구백팔십사 년 대중시장을 겨냥해서 출시한 최초의 개인용 컴퓨터 맥킨토시가 디자인적으로는 감각적인 극찬을 받았지만 비싼 가격과 낮은 호환성으로 인해서 얼마 안 가 회사가 나락으로 빠질 뻔한 적이 있었죠. 창업자가 자기만의 고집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을 만드는 것이랑 시장이 원하는 제품을 알고 성공적으로 대중화시키는 것과의 괴리가 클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생각해 볼 만한 대목입니다. 어쨌든 저쨌든 엔비원은 망했고요. 회사는 약 천만 불가량의 손실을 입었다고 합니다. 아까 초기 투자자들로부터 조달한 투자금의 절반을 날려먹은 셈이네요. 직원의 절반이 해고됐고 회사가 문을 닫을 수도 있는 위기를 맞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극적으로 당시 플레이스테이션을 앞세운 소니와 경쟁하던 일본의 게임 회사 세가가 자신들의 게임 콘솔과 호환이 되는 그래픽카드를 엔비디아가 만들어주는 조건으로 자금을 지원하게 되고, 이렇게 엔비디아는 그 다음 제품인 엔비투를 개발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차질이 생기는데요. 젠슨 황은 엔비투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도 높은 성능의 쓰리디 그래픽을 구현할 수 있길 바랬지만 이것은 세가가 자사 콘솔을 원하는 칩보다 너무 높은 수준의 사양이었던 것이죠. 결국 세가는 다른 회사의 그래픽카드를 채택하게 되었고 엔비디아와는 결별하게 되면서 엔비투는 빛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가면 젠슨 황 입장에서는 회사 설립 당시의 포부대로 하루빨리 새로운 컴퓨팅 시장의 개척자가 되어야 하는데 세가 입장에서는 플레이스테이션과의 당장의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가성비 좋은 칩을 만들어줄 하청업체가 필요한 것이 이러한 대립의 본질적 원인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대신에 젠슨 황은 이때부터 게임 콘솔용 그래픽카드가 아니라 쓰리디 그래픽 처리에 뛰어난 피씨용 그래픽카드를 출시하기로 마음먹고 천구백구십칠 년 다음 버전인 엔비쓰리를 출시하는데요. 드디어 여기서 대박이 납니다. 이유를 잠깐 말씀드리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개인용 컴퓨터가 많이 보급되면서 컴퓨터를 이용하는 연령층도 낮아지게 되고 피씨 게임도 함께 보편화되는데요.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스타크래프트도 이 당시부터 흥행하기 시작했고 다른 쓰리디 게임들도 큰 인기를 끌면서 쓰리디 그래픽 처리에 특화된 엔비디아의 칩이 드디어 대박을 치게 되는 것이죠.
곧바로 이 년 뒤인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 엔비디아는 나스닥에 상장하게 되는데요. 당초에 칠에서 구 달러 범위 내로 예정되었던 상장가는 결국 십이 달러로 정해지더니 상장 당일 종가가 십구 점 육구 불을 기록해서 시가총액 육억 이천육백십만 달러를 기록합니다. 현재 기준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약 육천억 달러, 한화 칠백이십조인 것을 감안하면 지난 이십삼 년 동안 회사의 가치는 천 배나 넘게 뛴 것이죠. 상장 이후 같은 해 엔비디아는 지포스 이백오십육이라는 제품을 출시하는데요. 젠슨 황은 이 지포스 이백오십육이 최초로 씨피유의 도움 없이 자체적인 그래픽 처리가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 지피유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면서 본격적인 지피유의 시대가 도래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지피유가 씨피유랑 비교해서 어떤 구조적 차이를 가지고 있는지, 또 어떻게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키워드로 떠오르게 되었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씨피유와 지피유는 둘 다 컴퓨터 칩이죠. 컴퓨터 칩에는 연산 처리를 담당하는 코어라고 부르는 장치가 있는데요. 씨피유에는요, 일반적인 컴퓨터가 수행하는 거의 대부분의 연산을 처리할 수 있는 코어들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어의 크기가 크고요. 범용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 또 이 코어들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연산 처리를 수행합니다. 반면에 지피유는 여러 가지 연산들 중에서 그래픽 처리와 관련이 있는 연산에 특화된 코어만 수천 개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다 보니 코어당 크기가 작고 비교적 제한된 범위지만 특정 연산 방식에서만큼은 매우 빠른 처리 속도를 보여주는 것이 특징이죠. 비유를 하자면 씨피유는 여러 과목에서 높은 성적을 보이는 학생 몇 명으로 구성된 집단, 그리고 지피유는 특정 과목에서만 높은 성적을 보이는 학생 몇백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집단이기 때문에 이 특정 과목에서 많은 양의 문제를 푸는 데에는 지피유로 비유할 수 있는 집단이 훨씬 높은 효율성을 보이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그래픽의 사양이 올라갈수록 연산의 난이도가 더 복잡해지는 것이 아니라 단순 반복적인 연산량이 훨씬 더 많이 요구되는 것이기 때문에 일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지피유가 씨피유보다 더 적합하게 되는 것이죠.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러한 특징 덕분에 지피유는 많은 양의 그래픽 처리를 필요로 하는 게임, 건축 설계, 영화 제작 등의 분야에서 각광을 받게 되고요. 젠슨 황은 여러 게임 회사에 직원을 파견해서까지 엔비디아 칩을 다양한 게임들에 최적화시켜서 엔비디아가 점차 산업의 표준 기업이 되고 회사가, 어, 매우 빠른 속도로 커지는 게임 시장과 함께 성장하도록 합니다.
이후에 젠슨 황은 General Purpose 지피유, 그러니까 다목적 지피유라고 할 수 있는 지피지피유를 출시하는데요. 지피지피유는 기존 지피유의 병렬 처리 방식은 유지하되 그래픽 처리 말고도 다른 연산 처리 수행이 가능한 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피지피유의 출시는 엔비디아를 현재 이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업으로 떠오르게 하는데 아주 큰 기여를 했는데요. 이유를 말씀드리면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분야라고 할 수 있는 인공지능과 같은 영역에는 많은 양의 데이터를 처리하고 학습해야 하는데 방금 설명드린 대로 수천 개의 코어들이 동시에 연산 처리를 할 수 있는 지피유의 활용도가 더 높은 것이죠. 가상화폐 채굴도 마찬가지로 채굴 프로세스가 병렬 연산에 적합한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이 처음으로 전 세계에 주목을 받았을 당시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채굴하기 위해 몰려든 채굴업자들로 인해 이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한동안 동나는 상황까지 발생했었죠. 엔비디아는 처음부터 그래픽 처리 장치, 즉 하드웨어를 만드는 회사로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에이아이 영역에서 플랫폼 기업으로도 성장해 나가고 있는데요. 지피유가 인공지능 분야에서 활용되기 시작하면서 엔비디아는 쿠다라고 하는 병렬 컴퓨팅 플랫폼을 출시했는데요. 쿠다가 출시되면서 기존에 별도의 언어를 이용해야만, 어, 지피유를 인공지능 영역에서 쓸 수 있는 방식이 이제는 이 쿠다를 통해 C, C 플러스 플러스와 같은, 어, 보편적인 언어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한 것이 가장 큰 핵심입니다. 이렇게 엔비디아는 인공지능, 게임, 그리고 가상화폐 영역까지 젠슨 황이 회사를 처음 설립할 당시에 꿈꿨던 대로, 어, 차세대 컴퓨팅의 중심 기업이 되었는데요. 자, 그럼 이번에는 엔비디아의 기술이 활용되고 있는 분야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은 매출이 발생하는 순서대로 엔비디아의 사업 부문은 크게 게이밍, 데이터 센터, Pro Visualization, 그리고 자율주행이 있습니다. 먼저 엔비디아는 이 게이밍 영역에서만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매출이 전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성장해 백이십사억 육천만 달러, 약 십오조 원을 기록할 정도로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줬습니다. e스포츠가 점점 대중화되고 높은 성능의 게임들이 계속 출시되면서 이러한 고화질 그래픽을 처리하는 엔비디아의 칩에 대한 수요도 덩달아 커진 것이죠. 자, 두 번째로 사 차 산업혁명하면 클라우드, 클라우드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 데이터 센터의 서버에도 엔비디아의 칩이 쓰이고 있는데요. 어, 엔비디아는 이 데이터 센터 영역에서 데이터 센터용 에이아이 반도체를 개발해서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클러스터에 공급해 나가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사업 분야에서 엔비디아는 작년 한 해 매출 백육억 천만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이 정도 규모의 매출을 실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데이터 센터 분야의 칩 강자로 성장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서버용 네트워크 솔루션을 제공하는 이스라엘 반도체 설계회사 멜라녹스 테크놀로지스를 칠십억 달러, 한화 약 팔조 오천억 원에 인수해서 자사의 컴퓨팅 전문성과 멜라녹스의 고성능 네트워킹 기술을 결합해 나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업 부문인 이 Professional Visualization 사업 부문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토픽으로 떠오르고 있는 메타버스와 가장 밀접하기 때문에 큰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데요. 엔비디아는 이 Professional Visualization 사업 부문을 통해 이제 완전 가상세계를 뜻하는 메타버스가 아니라 융합현실이라 그래가지고 Mixed Reality, Omniverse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 사업 부문에서 가장 기대되는 계획 중에는 기존 산업 디자인이나 쓰리디 콘텐츠 창작에 자주 쓰이는 블렌더와 어도비 애플리케이션에 엔비디아의 기술을 통합해서 실시간 쓰리디 협업을 지원하는 메타버스 솔루션 엔비디아 옴니버스가 있고요. 다시 돌아와서 이 Professional Visualization 사업 부문은 이천이십일 년 전년 대비 백 퍼센트 성장해서 이십일억 천만 달러, 약 이조 오천억 원을 기록할 정도로 엄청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 네 번째 사업 부문은 Automotive and Robotics 사업 부문인데요. 이 사업 부문은 작년 한 해 매출이 비록 육 퍼센트만 기록했지만 재규어 랜드로버와 합작 개발을 통해 차세대 자율주행을 연구하기로 협업했고요. 뭐 니오, 엑스펑, 포니 에이아이 등 전기차 기업들의 엔비디아의 자율주행 플랫폼 하이페리언 드라이브를 공급한다는 점에서 매우 큰 기회가 있습니다. 또 모바일 로봇 플랫폼에 대한 잠재력 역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지난 오 년간 매출 흐름을 보면 이천십구 년 한 해 빼고는 조 단위의 매출을 발생시키는 기업이 연평균 사십 퍼센트 이상씩이나 성장하는 모습을, 심지어 매출이 최근 이천이십일 년에는 가속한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이천십구 년 매출이 하락한 주 원인은 그 전해의 지피유에 대한 가상화폐 채굴자들에 대한 수요가 코인 가격 하락과 함께 줄어든 것, 이천십구 년 미중 무역전쟁에 의한 관세 부과로 인해서 중국 게임 시장 및 데이터 센터향 성장의 갑작스러운 급락이 가장 큰 원인이었습니다. 영업이익률 역시 평균적으로는 삼십 퍼센트, 작년에는 삼십칠 퍼센트까지 기록하는 것을 보면 앞으로의 성장세만 꺾이지 않으면 일조 달러 클럽에 가입하는 것은 시간 문제가 아닐까 싶네요. 영업외 비용 역시 크게 발생하고 있지 않고 세금도 많이 발생하고 있지 않다는 점에서 매출 성장률이 사십 퍼센트대가 나오고 영업이익률도 삼십 퍼센트대 중반이 나온다고 가정하면 내후년 순이익이 십육 점 구 billion, 백육십구억 달러가 발생하는 건데 여기에 지금 피이알 multiple이 육십이 배니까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어, 시장에서 오십 배 정도는 적용해 줄 거야 라고 가정한다면 이천이십삼 년까지 시가총액이 약 팔백사십육 billion 달러, 주가로 치면 삼백삼십팔 달러 정도 수준이 기대가 가능하고요. 또 만약에 부문별 성장률이 자료에서 보이듯이 게이밍과 데이터 센터 사업 부문에서 계속해서 성장세를 보여주고 지금까지는 매출이 의미 있게 발생하지는 않았지만 성장 기회가 큰 다른 사업 부문들에서 또 한 번의 폭발이 일어나 준다면 upside는 더 클 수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비경상적인 요인으로 최근 엔비디아의 암 인수건이 불발된 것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가장 크게 주목했던 세 개의 인수합병이었습니다. 암은 컴퓨터의 씨피유처럼 스마트폰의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라는 그 에이피를 설계하는 기업인데 기존 씨피유와 차별되게 저전력에서 높은 성능을 유지하는 기술력이 핵심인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아이폰을 포함한 여러 스마트폰에서 쓰인 것뿐만 아니라 저전력 칩을 필요로 하는 각종 아이오티 기기에서 수요가 앞으로 커질 것으로 기대가 컸고, 또 직접 제조를 하는 회사가 아니라 에이피를 설계하는 아이피, 이 지적 재산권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높은 수익성까지 기대가 되는 비즈니스를 보유한 회사입니다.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은 이런 암의 사업 가치를 매우 높게 평가했기 때문에 이천십육 년 당시 휴가 중에 있던 암의 씨이오를 터키까지 찾아가서 결국 어, 삼십이 billion 달러에 인수를 했고, 줄곧 암에 대한 강한 믿음을 내비쳤지만 뭐 위워크 사태, 비전 펀드의 기대 이하 성과 등으로 인해서 자금에 대한 압박이 커지니까 결국 암을 시장에 내놓게 되었는데, 여기에 가장 큰 관심을 보인 엔비디아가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한화 약 칠십구조 원의 인수를 발표한 것이죠. 하지만 최근 세계 각국 정부가 반도체를 국가 안보로 여길 정도로 패권 경쟁이 심화되었고, 미국, 영국, 유럽연합 등 각국의 규제 당국이 반독점 우려 등을 이유로 반대함에 따라서 결국 엔비디아가 인수를 포기하게 된 것입니다. 이번 인수합병이 무산됨에 따라 소프트뱅크가 암을 직상장시킬 것이라는 예상이 지배적이고요. 또 소프트뱅크는 엔비디아가 선급금으로 지불한 이십억 달러, 약 이 점 사조 원을 위약금으로 챙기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인수가 발표된 시점부터 무산되기까지 일 년간 엔비디아의 실적이 워낙 좋게 나와서 주가에 큰 타격은 없었습니다. 지난 이, 삼 년을 돌아보면 제가 투자하기 정말 잘했고 앞으로도 조금 더 비중 있게 계속해서 투자하고 싶은 기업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가 아닐까 싶어요. 비록 메타버스, 원격 의료, proptech 같은 기술들이 우리 실생활에 기존에 없었던 가치를 창출해주고 있다는 점에서는 이런 회사들이 매력적인 투자 기업이라는 것은 사실이지만, 대신 이런 회사들은 당장 수익이 발생하고 있지 않고 금리 인상과 같은 대외 요인으로부터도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주가 변동성이 크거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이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은 어, 미국 시장에서 이렇게 각자 영역에서 일 위의 지위를 누리고 있으면서도 뭐 시장이 포화될 것 같다 싶으면 새로운 가치를 또 창출해서 매출 성장률을 끊임없이 견인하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소형 테크 주식들에는 뭐 투자는 하지만 가급적이면 포트폴리오의 낮은 비중만을 할당을 하고요. 자기 영역에서 일 등 지위를 누리고 있는 빅테크 기업에는 더 과감하게 투자하는 편입니다. 오늘 영상도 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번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